현욱이 형, 할게요. 잠깐만요.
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어가지네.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듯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 오직 주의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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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직 주의 것.
이런 생각 혹시 해보셨나요? 예수님은 이 땅에서 무슨 낙으로 사셨을까? 누구보다 고단하셨고 누구보다 힘겨우셨을 예수님의 삶을 우리가 알기에 그분이 무엇으로 기뻐하셨고 무엇으로 즐거움을 삼으셨는지가 궁금해집니다. 특히나 삶이 고단하고 힘겹다 느낄 땐 더 그렇지요. 주님은 무슨 낙으로 버티고 견디셨을까 하는 마음에 말씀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한 주간 이사야서의 말씀을 묵상했어요. 그 중에서 이사야서의 그 11장 말씀에 이르면 평화의 나라를 통치하시는 평강의 왕에 관한 글이 있어요. 평화의 나라를 통치하시는 평강의 왕, 바로 예수님에 관한 예언적 말씀이지요. 그럼 고단한 세상을 주님은 무슨 낙으로 사셨을까? 이사야 11장 3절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즐거움, 그분의 낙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흥미로운 대답이 아니라서 뻔한 대답이라서 실망하셨지요.
고단한 삶, 그 힘겨운 삶을 살아내신 예수님께서 수영도 축구도 게임도 아닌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으셨다고 하니 참 예수님스럽다고 해야 할까요? 그렇게 뻔하다고 해서 예수님이셨으니까 그런 마음으로 지나가 버려서는 안 되겠죠. 그 예수님스러움이야말로 가장 모범이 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즐거움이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 때에는 낯설고 어려운 이 경외라는 단어를 대신해서 우리에게 친숙한 단어인 사랑이라는 말로 생각해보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할 때 하나님을 참으로 경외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그렇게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셨어요. 그런 하나님을 사랑함이 예수님의 낙이요 즐거움이었다라는 거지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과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혼자 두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8장 29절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셨어요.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도 예수님을 홀로 두지 않으셨어요. 아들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낙을 세상 즐거움에서 찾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낙을 하나님을 사랑함에서 찾으셨어요. 바로 이 예수님스러움을 우리가 닮아야 하겠습니다. 무슨 낙으로 살라고? 하나님의 사람, 그리스도인의 기쁨을 세상 즐거움에서 찾지 마세요. 하나님의 사람, 그리스도인의 기쁨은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속에 있어요. 오늘 그것을 우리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통해 배우게 됩니다.